대구 부동산이 점차 회복해가는 모양새입니다. 대구 최상급지인 수성구 범어동 두산 위브더 제니스, 수성 에스케이리더스뷰, 범어 에스케이뷰, 힐스테이트 범어 등에서 먼저 이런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대구 수성구 명문학군을 누릴 수 있는 수성구 미분양 아파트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가 계약금 일 차 오백만 원, 계약금 오 퍼센트로 선착순 동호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수성구 입성 기회를 노리고 있었지만 시기를 놓친 분들에게 희소식이라 할 수 있는데요. 계약금 오 퍼센트로 입주까지 가져갈 수 있어 초기 비용 부담이 크지 않고 중도금 없이 발코니 무상, 에어컨, 냉장고, 에어드레서 등을 포함하는 풀옵션까지 제공되니까 입주 시에도 상당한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수성구에서 최초로 이 아파트에 설치되는 음식물 쓰레기 이송 설비는 서울 하이엔드 아파트의 상징입니다. 대구 수성구 황금동 아파트로 황금 역세권에 있으며 두 개 단지 아파트 삼백삼십칠 세대와 오피스텔 칠십사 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 동으로 지상 최고 사십 층, 초고층 아파트라 대구 시내와 앞산 등 탁 트인 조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 모두 판상형이라 선호도가 높고 거실과 복도 바닥과 벽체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고급스럽습니다. 복도나 현관 혹은 주방 쪽에 팬트리가 있는데 드레스룸도 있어서 수납력도 우수합니다. 황금 역세권인데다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동대구로와 신천대로가 인접해 교통이 편리합니다. 향후 대구 사 호선 엑스코선이 이 정거장 거리에 개통 예정이고 인근의 수성구청 신청사가 준공 예정이라 편의성 향상과 부동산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대형마트와 재래시장, 드랑일 먹거리타운 등 편의시설이 잘 조성되어 있으며 범어공원과 범어천이 인접해 정주 여건이 뛰어납니다. 수성구 범어동과 만촌동 일대의 명문 학원가가 가깝고 도보거리에 황금초와 황금중학교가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경신고, 대구여고, 경북고 등은 의대 진학 학생 수가 많은 명문학교입니다. 의대 정원 확대로 수성구 학군과 수성구 아파트 인기가 더욱 높아지리라 예상할 수 있는 가운데 이 아파트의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황금역 주변에 대구 수성 에스케이리더스뷰와 대우 트럼프 월드 등이 번듯하게 자리를 잡고 있으며 신규 고층 아파트 추가 공급 예정으로 주상복합 주거타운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대의 저층 노후 주택들은 통개발 마스터 플랜으로 신주거타운으로 대대적인 변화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수성구 학원가와 다양한 호재가 함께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는 동호지정금 오백만 원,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없이 풀옵션 무상으로 선착순 동호지정이 진행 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